네, 안녕하세요. 희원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친한 친구 싸워가지고 제가 무적 탈출맵을 만드는데요. 네. 근데 좀 어려워. 좀 재미없을 거예요. 일단 피해봅시다. 으악, 여긴 어디지? 배신기주원. 그하하, 너는 내 감옥에 있다. 뭐라고? 나는 여기를 탈출해야지. 너 자식 배신자 녀석. 각오해라. 배신자는 초반인가. 일단 탈출 결심. 일단 점프맵. 왼 점프맵 N. 오늘 이 탈출맵만 할게.
야, 복숭아 먹어.
주한이가 보내준 탈출맵.
깜깜한 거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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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윤아, 할아버지 좀 갖다 드려. 할아버지 사세요. 그러고 얼른 그러고 너 줄게. 할아버지 먼저 드리는 거야.
할아버지 하나 갖다 주세요. 할아버지 하나 갖다 주세요.
어? 뭐야?
못됐어, 야.
할아버지 하나 갖다 주세요. 가져왔어요.
왜 네가 저기 뭐야 하나님 비밀고 할아버지 갖다 드리냐?
모래를 찾아야 되네.
야, 착해요, 예뻐요.
어?
이건 희윤이 먹어.
이건 뭐지?
오빠 하나 줘, 오빠.
왜 잘라서 싫어?
오빠 하나 줘야지, 오빠.
큰 거 하나 먹어줘, 큰 걸로.
오빠 하나 줘야지, 오빠. 이거 가져가.
포크 가져와, 할아버지 합시다 뭐.
나 복사 먹어.
너 아까 했는데 또 해?
아니, 주한이가 보내준 건데.
그러니까.
언제 지금?
주한이가 뭐 보내줬어. 주한이가 뭐 보내줬어. 케이크 발동. 배신자 주한이 보내네. 안 먹어. 흥, 내가 이대로 질 줄 알았냐?
저 귀뚜라미가 들어온 걸 어디 있는 줄 알고 내가 잡아?
난 이젠
귀뚜라미가 나오기 전에는 힘들지.
나를 잡아봐라. 하기. 어? 기다려.
가져봐.
알았어. 주한아, 전화하지 마. 엔딩.
야,
아, 응. 하기.
할아버지 메시지 좀 봐야 돼. 가져봐.
잠깐만. 알았어. 하기야. 아,
가져봐.
알았어. 알았어.
가져봐.
좋아.
가져봐.
고마워, 주한아. 네.
할아버지 9시 메시지 어디 있어? 좀 받아봐.
무잔의 탈출맵이었습니다.
응.
미안해탈출맵.
내일 보내줄게.
네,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예, 가자고.